안녕하세요. 게임에 미친 무적풍화륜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조이트론에서 이번에 야심차게 출시한 아케이드 스틱 옵티맥스2를 가지고 왔습니다. 철권 8도 발표가 되고 스트리트 파이터 6도 조만간 발매를 앞두고 있어서 다시 한번 격투게임 팬들이 이런 아케이드 스틱을 찾는 시기가 올 것 같은데요. 이번에 조이트론에서 출시한 옵티맥스2 아케이드 스틱은 한국형에 맞게 한국 유저들이 좋아할 만한 사양을 갖춘 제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PC는 당연히 지원을 하고요. 엑스박스 시리즈도 지원을 하고 플스4까지 지원을 합니다. 다만 엑스박스 시리즈와 플스4에 연결할 때는 오리지널 컨트롤러를 연결하는 작업이 필요하고요. 닌텐도 스위치와 PC는 바로 연결을 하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사용성을 가진 아케이드 스틱이에요. 자, 어떤 제품인지 한번 가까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이트론의 옵티맥스2 프로페셔널 아케이드 스틱, 버튼 교체와 스킨 교체도 가능한 그런 아케이드 스틱이에요. 제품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패키지도 아주 깔끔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열면은 바로 이렇게 스틱이 나오고, 묵직합니다. 자, 그리고 뭐 나오는데 매뉴얼 하나 나오고요. 그리고 교체할 수 있는 플레이트 커버가 기본 상태는 블루로 되어 있는데 레드로 교체할 수 있게 이렇게 한 장 들어 있고요. 이거 필요하면은 본인이 디자인해서 출력해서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스틱 보면 일단 디자인이 깔끔합니다. 요 전면 플레이트에 투명 아크릴이 하나 위에 올라가 있어 가지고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 보여주고요. 중앙에 레버랑 버튼이 있고 좌우 상하에 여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손을 올려놓고 플레이 할 때도 굉장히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무게가 묵직해요. 3kg 정도 되는데 일단 아케이드 스틱 편안하게 사용하려면은 어느 정도 무게가 받쳐줘야겠죠. 흔들림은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후면에도 아래쪽에 공간을 띄워주고 있는 모습이고 고무로 미끄럼 방지를 다 해주기 때문에 미끄럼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 바닥면도 무게를 위해서 철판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그 위쪽 부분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자, 가장 중요한 요 레버와 버튼부터 볼게요. 자, 레버가 일단 우리나라 유저들한테 굉장히 익숙한 몽둥이 레버죠. 삼덕사의 몽둥이 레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309FJ가 장착이 됐고요. 무각이기 때문에 국내 오락실에서 즐기던 그 느낌 그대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그런 레버고요. 거성 GSM V1623A3 스위치가 달려 있습니다.
요 스위치가 풍신 레버의 스위치와 같은 스위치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철권을 즐기기에 적합한 그런 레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버튼은 산화의 OBS30이 채용되었는데요. 탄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또 저소음 버튼이기 때문에 소음도 굉장히 적은 편이에요. 다른 버튼들과 비교해서 굉장히 적은 소음을 보여주는 그런 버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삼덕사 레버와 산화의 버튼, 이 조합이면 뭐 크게 레버와 버튼을 교체하지 않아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스펙을 가진 스틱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번에는 위쪽에 기능 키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왼쪽 상단에 터보 스위치, 아케이드 게임이나 슈팅 게임 즐기실 때 터보 기능 사용할 수도 있고요. 레버를 D-pad로 할 거냐, left stick, 오른쪽 스틱이냐, 그거 설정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고요. 중앙에 보면은 홈 버튼이나 쉐어 버튼, 그리고 옵션 메뉴 버튼, 그리고 키 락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필요 없는 키들 눌리지 않도록 키 락도 걸어줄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오른쪽에 보면은 L3와 R3 버튼, 그리고 제일 오른쪽 버튼은 모드 변경이나 터치패드 클릭으로 사용할 수 있는 버튼도 이렇게 있습니다. 기능 키들도 부족함 없이 깔끔하게 들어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 후면에 보면은 엑스박스나 듀얼쇼크 4를 연결할 수 있는 커넥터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후면에 커버가 하나 있습니다. 이 커버를 이렇게 열어주게 되면은 각종 케이블들을 보관할 수가 있어요. USB-C 타입 케이블도 있고요. 5핀 케이블도 있고, 콘솔이나 PC에 연결하는 USB 케이블 이렇게 나옵니다. USB 케이블은 뺀 다음에 이렇게 닫아줘도 되고요. 평소에는 이렇게 사용해도 되고, 엑스박스나 듀얼쇼크 패드를 연결할 때 필요한 이 케이블들도 후면에 이렇게 보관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안쪽에 보면은 드라이버가 하나 있어요. 이 드라이버를 빼주면은 옆에는 이 버튼도 교체할 수 있게 그런 홀도 파여져 있네요. 자, 그래서 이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전면 아크릴도 나사를 풀어줄 수가 있고, 후면에 유지보수를 위해서 커버를 열어야 할 때도 이렇게 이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유지보수를 할 수 있도록 드라이버를 커버를 열고 보관할 수 있도록 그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외형과 스펙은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연결해서 사용을 해봐야겠죠. 자, 일단 플스4에 연결을 하려면은 플스4에 전원이 켜 있는 상태에서 듀얼쇼크 4가 꺼져 있는 상태로 준비를 해야 되고요. 자, 그리고 나서 스틱을 플스4에 연결해 주고요. 이 상태에서 모드 변경 버튼, 요 버튼을 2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은 자, 이렇게 위아래로 깜빡깜빡 하죠. 자, 이렇게 됐을 때 들어있는 케이블로 듀얼쇼크와 스틱의 본체에 연결을 해 줍니다. 자, 그러면은 LED 두 개가 들어왔다가 지금 하나로 이렇게 바뀌었는데, 이 상태에서 홈 버튼 누르면 이렇게 조작이 가능한 상태로 변경이 됐습니다. 자, 일단 스트리트 파이터 한번 연결해 봤습니다. 입력 당연히 잘 되고 반응 속도 괜찮은 것 같고요. 레버도 새 거라서 그렇지 쓰다 보면은 오락실에서 사용하던 그 느낌 그대로 날 것 같아요. 입력 잘 되고요. 자, 레버 세게 움직여도 스틱이 전혀 흔들리지 않고요. 입력 잘 되고 손도 굉장히 편합니다. 이게 위쪽으로 각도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 형태라서 이 각도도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모으기 기술도 잘 나가고요. 기술 잘 나가서 좋습니다. PC에서는 바로 USB만 연결해주면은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반응 속도 괜찮고요. 레버 좋습니다. 커맨드 잘 나가고 레버 탄성도 괜찮아요. 버튼도 굉장히 조용해서 야간에 사용할 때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조이트론의 옵티맥스2 아케이드 스틱 살펴봤습니다. 조이트론에서 작심을 하고 제작을 한 그런 스틱이니만큼 레버나 버튼도 삼덕사와 산화 버튼을 기본적으로 채용을 했기 때문에 웬만한 국내 유저들은 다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그런 스펙을 기본적으로 갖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조금 더 욕심을 내고 싶다면은 레버나 버튼 교체해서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스틱도 묵직해서 추가로 무게 추가 안 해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만듦새도 나쁘지 않아 가지고 초급부터 중급 이상까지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스틱인 것 같아요. 다만 아쉬운 부분은 엑스박스나 플스4에서 사용을 하려면은 오리지널 컨트롤러를 연결해서 인증해주는 그런 작업이 필요하다는 게 단점일 것 같고요. 플스5도 지원을 하질 않아 가지고 좀 아쉬운데 플스5로 출시되는 게임들도 레거시 컨트롤러를 지원하는 게임들이 많이 있으니까 레거시 컨트롤러 지원하는 게임이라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닌텐도 스위치도 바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닌텐도 스위치에서 아케이드 스틱으로 사용하기에 좋을 것 같고요. 대전 게임부터 레트로 게임 같은 아케이드 게임을 즐기기에도 괜찮은 그런 스틱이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조이트론의 옵티맥스2 아케이드 컨트롤러 살펴봤고요. 궁금하셨던 분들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